안녕하세요. 바디 114, 핏 114입니다. 일상생활에서 지쳐있는 회원님을 위한 셀프 마사지로 활력있는 일상을 기원합니다. 매일 보내드리는 동영상 설명을 잘 보시고 따라해 주시면서 불편하신 부분이 편해질 때까지 최대한 반복합니다. 남성용과 여성용으로 구분되어 있고 통증의 정도에 따라 기본 등급과 심화 등급으로 구분되어 있으니 회원님의 선택으로 효과적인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종아리 후면 비복근 옆에 있는 가자미근 근육이완은 종아리 통증을 풀어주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복부를 바닥에 대고 누운 상태에서 종아리를 지면에서 40도 각도로 들어올려 고정시켜주고 종아리 후면의 상부에서 하부에 이르는 가자미근을 한 손에 3, 4치로 누르며 돌려줍니다. 종료 후 반대 방향으로 실시합니다. 종아리 후면 비복근 옆에 있는 가자미근 근육이완은 종아리 통증을 풀어주는데 효과가 있습니다. 복부를 바닥에 대고 누운 상태에서 종아리를 지면에서 40도 각도로 들어올려 고정시켜주고 종아리 후면의 상부에서 하부에 이르는 가자미근을 한 손에 3, 4치로 누르며 돌려줍니다. 종료 후 반대 방향으로 실시합니다. 와우, 따라하느라 힘드셨죠? 노력하신 만큼 회원님의 불편하신 부분이 개선되어 컨디션이 좋아집니다. 평소에 스트레칭과 운동 그리고 다이어트를 병행하시면 효과가 더 큽니다. 화이팅!